초보 운전 단무지 씨는 설레는 마음으로 약속을 준비합니다. 양치도 하고 머리도 빗네요. 자, 그럼 이제 단무지 씨와 함께 외출 전 보조기기 사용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볼게요. 단무지 씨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언가 불편해 보이네요. 단무지 씨, 바로 그거예요. 팔걸이와 발판의 높이는 안정적인 자세를 위해 중요하답니다. 단무지 씨, 무리할 필요 없어요. 안전벨트는 필수! 몸에 맞게 조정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단무지 씨, 이제 출발하나요? 단무지 씨, 다음부턴 배터리 충전 상태를 미리미리 확인하도록 해요. 이제 정말 출발하나요? 단무지 씨, 바퀴에 공기 없이 다니면 주행도 잘 되지 않고 바퀴 휠도 망가질 수 있어요. 공기압 잊지 말고 점검하세요. 맞아요. 구동장치가 제대로 작동되는지 확인하면 좋겠죠? 외출 중 전조등, 비상등과 같은 기능장치가 필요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죠? 출발 전 기능장치를 꼭 확인해주세요. 어? 단무지씨, 무자비하게 경적음을 사용하면 안 돼요. 단무지씨 어디 계세요? 하나도 안 보여요. 이렇게 어두운 데서는 밝은색 옷을 입거나 후면 반사판을 부착해야 해요. 음, 그런데 뭔가 중요한 게 빠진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바로 날씨죠. 와, 단무지씨 완벽해요. 외출 전에는 날씨를 꼭 확인해서 비나 눈이 올 경우를 대비해야 해요. 자, 오늘 단무지씨와 함께 외출 전 보조기기 사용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안전한 이동을 위해 이 여덟 가지 잊지 말고 확인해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주행 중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볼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